간만에 스크린장에 와서 제가 이제 풀 세트 구성을 다 끝내가지고, 이 드라이버는 이제 제가 이제 독점 수입하는 브루트, 그리고 우드는 제가 좋아하는 이제 투어 엣지랑 유틸 투어 엣지의 limited edition, 요것도 엄청 비싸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테스트 하러 온 이유인 중에 하나인 이제 에델의 프로토타입 싱글 length, 모든 아이언 길이가 같은, 이게 디챔보우 프로토타입이라서 lie각이 엄청 세워져 와서 이거 다 내리고 왔는데, 요거 이제 3번부터 또 피칭, 샌드, 로브 웨지 58도까지 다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65도짜리 제가 좋아하는 백스핀 만땅 웨지랑 퍼터는 다이렉트 포스라고, 아마 대부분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모르는 걸 건데, 제가 마음에 들어서 오늘 스크린에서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저 아직 스크린에서는 한 번도 안 쳐가지고 봐가지고 스크린 점수가 잘 날지 모르겠는데 거리도 모르겠고 아무튼 그냥 한번 쳐보러 왔습니다. 그냥 백이 15개인데 저기서 나중에 필드 나가고 할 때는 3번 아이언만 빼서 14개로 이렇게 들고 갈 것 같아요. 제가 그 지름신을 거의 종료시킨 제 풀 세트 구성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경산 백티.
라운드에 사용할 플러스 CC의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라운딩을 시작합니다.
스크린을 간만에 쳐가지고 거의 요즘엔 스크린을 아예 안 치니까 점수가 안 나지 싶은데 한 싱글 정도만 하면은 오늘 테스트하러 와가지고.
Fashion Ball. Goker by Phantom.
뭐가 좋은 드라이버죠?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이런 테크놀로지가 총 집약된 드라이버가 필요하고 이게 답입니다. 브리지스톤 골프 최고의 기술이 집약된 J827 브리지스톤.
아.
Ready.
황진욱 프로님 첫 홀은 연습이라 생각하시고 마음 편히 하세요. 잘 갔어요.
Nice shot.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46, 5, 7,
Ready.
오이고 좋네요.
Nice shot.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좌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이고 짧네.
Concede. Par.
잘 찍히고 있나?
황진욱 프로님 오른쪽으로 꺾인
아이고.
Ready.
456m 거리의 파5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요새 운동을 살이 다 빠져가 거리가 다 줄었어.
Rough.
황진욱 프로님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91m입니다. 오르막 3m 보세요.
거리 테스트 위해서 여기 3번 아이언인데 길이는 7번 아이언.
대회 안 치고?
어?
대회.
Ready.
에?
대회 하는 거.
네? 아, 저는 뭐 한 개 잠깐 테스트 하고 왔어.
Ready.
91번.
Ready.
멀리 나가네요. 짧죠? 3번 아이언.
Nice on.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4컵 받습니다.
Ready.
웨지도 테스트. 웨지. 어이씨, 기네. 웨지를 아직 안 익숙해서 어우, 다시.
황진욱 프로님 홀컵 앞쪽으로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웨지가 안 익숙하네요. 웨지가 안 익숙하네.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Nice par.
172 5번.
황진욱 프로님 여기는 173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요거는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5번 아이언 5번. 아이고, 됐네. 아이고, 거리 많이 나네.
Rough.
홀컵까지 700m입니다.
Ready. Concede. Par.
이번에 치실 홀은 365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오, 볼스피드 74.
Rough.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T, G.
Ready. Ready.
아이씨. 아이고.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홀컵 좌측으로 4컵 받습니다.
아니요.
Nice birdie.
오른쪽으로 휘어진 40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Rough.
너무 뛰어야 되나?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90.
Ready.
아, 안 되겠다. 아이고.
Apron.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저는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Ready.
오르막 보고 치세요.
Concede. Par.
3.
황진욱
186, 오, 이런 거 좋다.
이번 홀은 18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어? 4번 아이언 한번 쳐볼게요. 에델 프로토타입 4번. 길이는 짧은 4번 아이언. 186에 오르막 6m, 190 정도. 그냥 앞바람. 아, 짧네. 멀리 가서 한번 더 해볼까?
Nice on.
한 번 더. 조금 세게 쳐야 되네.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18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오, 오, 오.
Nice on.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오르막 보세요.
Concede. Par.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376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Rough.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놓쳤다. 아이고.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아이씨, 안 들어갔네.
Concede. Par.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425m 거리 파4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ough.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41m입니다. 오르막 5m 보세요.
7번 아이언.
에이, 좋나? 좋네.
Nice on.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Concede. Par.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인 476m 거리의 파5홀입니다.
Ready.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페이스가 안 들어가다.
Good shot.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82. 거리가 잘 날아간지 6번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 6번, 7, 5번, 6번.
Ready. Nice on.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걸 하나?
Ready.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Nice eagle.
Ping Golf.
까스텔바작을 몰라도 골프를 칠 순 있죠. 다만 지루할 뿐.
Art on the field. Castelbajac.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523m 거리의 파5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Good shot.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여유가 없습니다. 주의하세요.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렇지. 아이씨, 택도 없노. 아이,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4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웨지 같다. 좀 어렵네요. 샌드 로우 웨지. 역시. 아이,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아, 그거라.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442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86. 웨지 우드 유틸. 아, 열리네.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진 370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Good shot.
황진욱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S가 100m 나갈라나 모르겠네.
Ready.
오, 예.
Concede. Birdie.
100T에서 나오면 잘 치겠네.
황진욱 프로님 스윙할
173.
이번 홀은 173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차례입니다.
뒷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Ready.
6번. 아이고, bounce.
Nice on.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왼쪽으로 5컵 받습니다.
에이, 안 쓰네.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바로 보실게요.
에이씨. <laughs>
Concede. Bogey.
첫 보기.
황진욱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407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좋습니다.
73.
Good shot.
황진욱 프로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148번.
Ready.
에이,
Nice on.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홀컵 왼쪽으로 3컵 받습니다. 내리막 보고 치세요.
Concede. Par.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오.
왼쪽으로 휘어진
차례입니다.
Ready.
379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아이고, 죽나? 살았네.
Lucky shot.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아이고, 어려운데 섰네. 아이고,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오른쪽으로 5컵 받습니다.
아이고,
Concede. Par.
아깝네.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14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요새 드로우 연습 중인데 드로우하면 9번 가지고
Ready.
150m 9번 가지고 갈랑가 모르겠네. 50, 5번이야, 5번.
Nice on.
황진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Concede. Par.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인 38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죽나? 죽나요? 죽나요? 아이고, 죽었다.
OB.
아이고, 죽었다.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Nice shot!
3대.
Good shot.
황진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저기 기네. 어이구 길어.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똑바로. 아이씨.
황진욱 3 프로님
왼쪽으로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Ready. Triple bogey.
마지막 홀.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543m 거리의 파5홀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잘 맞았어요.
한 번 더 쳐봐야지. 아.
Good shot.
황진욱 3 프로님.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543m 거리의 파5홀입니다.
아이씨.
뒤에서 부는 바람이라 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오비나라 오비나라.
참고하세요.
그래, 오비나라. 오, 아이씨, 내려오나.
Lucky shot.
오비나야 돼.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또 쳐볼래.
Ready. Rough.
황진욱 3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아이씨.
황진욱 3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이씨.
Concede. Bogey.
아무튼 18홀 끝냈는데 1오버 뭐 대강 치고 퍼터도 안 하고 웨지로 한 거 치고는 잘했네요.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당분간은 지름신을 끝내고 여기에 아마 제 풀 세트 구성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예. 에델 프로토타입 싱글랭스 이거는 절대 못 구합니다. 벌써 밴드 사람들도 구해달라는데 이건 절대 못 구해요. 예, 몇 점 없을 거예요 아마. 예. 그래서 요걸로 이제 좀 더 실력이 늘어서 나중에 다음 주 화요일날 KNN 대회 나가는데 거기 가서도 잘할 수 있을련가 모르겠습니다. 아직 안 익숙해서.